자, 일렉기타 나란한조 코드 운영하는 방법 1편 찍었었는데요. 요것도 꼭 알고 있어야 돼요. 요거는 <clears throat> G키에서 E 마이너가 나오잖아요. G하고 E 마이너는 나란한 조니까 G하고 E 마이너가 나와요. 근데 E 마이너가 1플랫의 로우 코드가 바로 여기 있지만은 이게 소리가 완전히 다르거든요. 네. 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. 개방현이기 때문에 안 그래도 더 떨어져 버려요. 그러니까 그 다음은 E 마이너가 어디 있어요? 7플랫에 있죠. 어때요? 너무 많이 차이 나죠. 그러니까 부드럽질 못해요. 그런데 만약에 3플랫에서 E 마이너를 잡을 수 있으면 좋겠죠. 3플랫에서 E 마이너를 잡을 수 있으면 좋아요. 자, 보세요. 자, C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C major 7은 이렇게 잡는 거죠. 가운데 손가락이 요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, 그러니까 가운데 손가락이 요 자리 C를 눌러줘야 되는데 구조상 가운데 손가락을 넣을 수 있나요? 보세요. 가운데 손가락을 넣을 수 있어요? 넣을 수 없죠. 그러니까 C major 7 같은 경우에는 2번 손가락으로 여기를 누르고 나머지 요렇게 두 개를 요렇게 눌러줘야 돼요. 그리고 앞에를 이렇게 막아요. 이렇게 잘 보이나 모르겠네요. 이렇게 잘 막아요. 다시 여기 앞에 막혀 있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손가락으로 요 C 자리를 눌러줘요. 그러니까 4플랫 하나, 둘, 셋, 세 번째죠. 그리고 5플랫 4번 줄, 5플랫 2번 줄 이렇게 눌러요. 그럼 이게 C major 7이거든요. 저는 이제 습관이 돼서 이렇게 한 개는 안 잡고요. 이렇게 잡는데 나중에 지금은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. 이렇게 하나만. 근데 나중에 습관 되시면 이렇게 잡으시면 좋아요. 자, 이게 C major 7인데요. E 플랫이니까, E 마이너니까 미가 여기 있죠. 여기 2번 줄에 미가 들었어요. 근데 미, 솔, C가 E 마이너의 구성 요소인데 솔 들어있고 C 들어있고 미 들어있고 솔 들어있는데 제일 저음 미가 없죠. 제일 저음 미. 제일 저음 미는 여기 있어요. 여기 요 자리에 E 플랫 4번 줄에 있단 말이죠. 그러니 C major 7을 잡았는데요. 이걸 잡을 수 있나요? 못 잡죠. 구조적으로. 손가락이 하나 더 있으면 모를까. 못 잡는 거예요. 그런데 구성 요소는 이 안에 다 들어있단 말이죠. 이럴 때 쓰는 거예요. G, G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E 마이너를 편법으로 이렇게 써요. C major 7으로. 잘 보이나요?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이게 기타는 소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 스피커에 꽂은 거니까요.
자, 어때요? 괜찮죠? 네, 멀리 가지 않고 또 옥타브 변화가 없기 때문에 훨씬 부드러워요. 신경에 거슬리지 않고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자, 내게 사랑한다는 거 멀어져 할 때 E 마이너예요. G, D, E 마이너. 또 E 마이너 나올 때 말씀드릴게요. 또 나오겠죠, E 마이너 여기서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거예요. 근데 나머지 것들, 이거는 G에서 E 마이너는요 꼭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, 나머지 것들 뭐 A, F sharp 그러면 봐요. A, F sharp 마이너 이 정도는 내가 그냥 여기서 쓸란다 그러면 여기서 쓰셔도 돼요. 근데 A, F sharp 마이너 난 여기서 써야 되겠다. 이거 너무 좋은데? 그리고 여기서 쓰면 여기서 쓰는 거예요.